스타 스타 비디오 스타 스타 되고 싶은.
유명해지고 싶어요.
<laughs> 야, 눈썹이 어디 갔냐?
언제 오셨어요, 형님?
나 지금 방금 올라왔어.
Wow.
타야지 오늘.
네, 하고 있었죠, 형님.
어.
All vintage, all self-made예요, 형님.
아, 진짜?
네.
오.
잘랐네. 네. Self-made orange, self-made black.
오.
<laughs>
멋쟁이야.
배꼽티. <laughs> 아, 다시 다시 다시. 동식아, 빨리 와, 찍자.
쫑식이는 전이 상실이야 지금.
Come on, man. Wow!
다 리프트로 가는 거야? 뭐야?
네, 다 리프트.
아, 그래? 얘기가 된 거야? 이야.
안녕하세요.
<laughs> 레스트, 레트로 키즈.
어,
또 나왔습니다.
아유, 레트로키즈입니다.
와. 이야.
레트로키즈의 빈티를 담당하는 임산.
눈썹 어디 갔어?
눈썹은 어제 자다가 흘렸어요, 이불에.
쫑, 쫑식이는 종식 보이고,
전 종, 종 보입니다.
더스티 부트요.
산이는 더스티, 더스티붓? 아, 너무 어려워.
네. 더붓이요.
더붓?
붓이요.
<laughs> 아, 이거 두 명을 어떻게 따라가나? 가봅시다.
막 눈이 막, 막, 막 이래.
야, 너네 뭐, 야, 보이겠어? 둘이 같이 타, 그냥. 따라갈게. 어, 야, 야, 와, 뭐야? 와, 허리, 허리 힘이 좋네.
어, 허리 코어가 그냥, 어.
코어가.
여자친구 불쌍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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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예. Fun riding이었어. 아.